동생 옷 사러 백화점 도착.
그거 했는데, 어제 그거 했는데 청약 신청해.
뭐? 뭐? 어?
청약.
청약했다고?
어. 신청했다고.
아.
어, 내가 원하는 게 이게 아닌데.
네 원하는 게 뭐였는데? <laughs> 불고기 덮밥 맞잖아.
난 김밥 천국 생각했는데. 이, 이, 이런 색깔 어때?
자전거. 이제 시작이야.
야야. <laughs> 너무 힘들어.
<laughs> 쇼핑하기 힘들지? 야, 이제 시작이야. 괜찮은데?
어, 사이즈 괜찮네.
어.
어,
봐봐. 괜찮네, 사이즈.
어, 괜찮네.
어.
어. 뭐요?
왜?
뭐요?
차 좋아, 차?
어, 차 좋은데? 어, 집에 가지고 올라가야 되겠네.
네가 끌고 가라.
어, 내가 끌고 가야 되겠다.
저 차는 오월달에 폐차.
어, 칠 인승이야? 나 집에 끌고 올라가야 되겠다, 아빠.
그래요.
어. 어, 끌고 올라가야 되겠어?
차 좋지.
들러붙은 거 아니냐고. <laughs> 들러붙었네.
본드로 칠해서 봐. 붙였어?
<laughs> 아니, 보물상에서 주워왔어, 엄마?
<laughs> 아니, 본드로. 아니, 원래 저거 집 여기 있는데? 잠깐만, 이거, 아니, 이거 있어.
이게 뭐야?
어차피 집 있어, 얘.
응.
이거 집이야. 어, 맞네. 이거 집이야. 어차피,
그 빼, 빼내면 돼요.
응.
어, 얘 버릴 거 아니야. 얘 버려.
맨날 엄마가 보는 둥이. 둥이야, 동이야?
동이.
동이야?
<laughs> 동이.
나 이거 저번에도 본 거 같은데?
어떻게 계속 저 방서 그러니까 테레비가 재미난 거 알아서 아빠가 테레비 바꾸자 한다니까.
아.
하도 테레비가 맨날 하는 거 또 하고 하는 거 또 하고 하니까.
그럼 바꾸지, 아빠 그 에스케이티로. 제 방은 지금 술방이 됐어. 아버지의 취미. 어릴 적 갖고 놀았던 꼼돌이.
파라솔 아직도 있냐고 하는 거야.
아, 집에?
어, 그래서 집에 있다. 그래서 그거 팔아서 갖고 와서 저기 엄- 아빠 땅 있는 데에다가 갖다 놓자고.
어, 다 갖다 놔야 돼.
그래서 너가 올라와야 돼, 나중에.
<laughs> 그거 택배로 보내.
<laughs> 택배를 못 보내, 박스가 없어.
테이프 쭉쭉 갖다 여기 안 들어갈.